안녕하십니까, 우리 대화사 불자님들. 여기 대화사 들어가는 입구예요. 자, 무궁화 한번 보여주시고요. 무궁화가 엄청, 이거 뭐야, 옛날에 그 바른생활 책에 나오는 무궁, 무궁화 같아요. 무궁화. 자, 그 토종 무궁화가 아주 예쁘게 피어 있고요. 뭐 진딧물도 안 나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게 피어 있고요. 자, 이쪽 보여주세요. 여기 지금 봐보세요. 여기는 들국화예요. 이 들국화 아직 지금 몽우리만 졌죠, 이렇게. 어, 몽우리 져가지고 이게 들국화 딱 오면 들국화 축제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사진도 좀 찍고, 식구들 와가지고 그 사진들 좀 찍고, 일로 와보세요 한번요. 그럼 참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어, 우리 여기 약사터 옆면이죠. 자, 이 옆면으로 이렇게 구절초가 쫙 피어 있어요. 이게 따라와 보세요. 지금 엄청납니다. 이 탑으로 해가지고 음, 멋지게 탑들도 이렇게 멋져졌고, 일로 와보세요. 아, 이건 정말 예쁘네. 이게 탑이 별것도 아닌 것 같아도, 그죠? 스님들 탑 하나 올려야 되겠다. 가지고 멋지고, 여기 들국화도 있고. 자, 여기 봐보세요. 우리 십이지상 석상에, 자, 이거 봐보세요. 어휴, 너무 멋진 것 같아. 오늘 이 광경을 안 찍으면 어, 안 될 것 같아가지고, 자, 이렇게 카메라에 담고 있습니다. 아우, 아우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구절초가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이렇게 구절초 피어 있고, 이 국화도 이렇게 좀 나고 있고요. 그리고 구절초가 이렇게 쭉 있어가지고 이 상태로 전체가 구절초 밭이에요. 여기가 전체가. 자, 우리 어, 구절초는 이, 이 담당이 있어요. 우리 대화사 선암법사가 이 구절초를 담당하고 있으니까, 자, 오셔가지고 이 꽃도 좀 따다가 뭐 차도 끓여 먹어도 되고, 예, 덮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년에는 이 씨를 받아가지고 전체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어, 다음 주는 들국화가 막 필 것 같고, 어, 그 추석도 되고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어, 사진도 좀 찍어보시고, 오셔가지고 향기도 맡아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힐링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대화사와 인연 되시는 어떤 그런 일도 좀 더 가까이 될 수 있고. 자, 우리 불자님들, 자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자, 스님 너무나 이 꽃 보면서 그냥 가슴이 설레고 좋아요. 불자님도 오시면 참 좋으실 거예요. 자, 오셔가지고, 자, 힐링 하시고 그렇게 좋은 일들 이렇게 만들어 보십시오. 자, 꽃들, 어, 사진들 좀 찍으러 오십시오. 자, 우리 불자님들, 오늘 너무나 좋습니다. 자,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자, 좋은 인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우리 불자님들.